거룩하고 순결하게 신랑을 맞이할 준비, 정결한 신부TV입니다.
새해가 되는 내일부터 헌법재판소의 위헌 판정을 받은 낙태죄가 폐지됩니다.
새해부턴 낙태죄가 폐지됩니다.
헌법재판소가 낙태죄가 사실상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린 뒤 1년 반이 지났습니다. 헌재가 지난해 말까지 대체 법안을 준비하라고 요구했지만 결국 관련 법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한 채 새해를 맞았습니다.
형법 제269조 제1항 낙태죄. 이 조항이 2020년 12월 31일을 끝으로 법전에서 사라집니다. 기존 낙태죄가 헌법에 어긋나긴 했지만 그렇다고 아예 없애라는 건 아니었는데 낙태죄 조항은 어쩌다 빈칸이 되는 걸까요?
예술가. 아이고. 예. 아, 이뻐요. 살아있는 꽃이네. 아이고, 이뻐라.
자, 안녕하세요. 정결한 신부TV 서로즈 목사입니다. 자, 우리들이 계속해서 민감한 주제들을 아주 간단 명료하게 사이다와 같이 얘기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낙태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낙태죄가 과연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합리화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낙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낙태는 죄입니다. 무슨 의학적으로 뇌가 형성되기 전에는 그런 것이 결코 없습니다. 낙태는 분명한 살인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거스르는 무서운 엄중한 죄입니다. 참 여러분 무섭죠? 몇 년 전에 간통, 간음죄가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간음, 간통은 합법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간음, 간통이 합법이 될까요? 죄가 아닐까요? 아닙니다. 간통, 간음은 죄입니다. 이러한 연장선으로 우리들이 영적 전쟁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지금 동성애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지금 낙태죄, 무슨 완전 동시다발적으로 사단이 맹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욕심이, 이 사단이 어디까지 가게 할까요? 이제는 살인을 저질러도 괜찮다, 봐줘야 된다, 이런 얘기도 오고 갈까요? 정말로 무섭습니다.
10계명, 6계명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 살인은 죄다, 낙태는 죄다 말씀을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교회와 성도가 또 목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무지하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무슨 온갖 변명과 잡다한 이유들을 대면서 정당화시키고 합리화를 시키는 걸까요? 자기네들이 마치 하나님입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적인 관점으로 반드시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모든 것은 다 묶여 있습니다. 이 동성애에 관련된 것들, 이런 진보적인 움직임들, 저는 단순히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의 배후를 보십시오. 그렇다고 우리나라의 정치 보수들이 잘하느냐? 저는 그런 것들을 운운하고 옹호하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공산의 물결, 사회주의, 젠더, 성혁명, 이데올로기 같이 가는 겁니다. 노조, 전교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모든 것들은 다 이 사단적인 사상에 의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복음에 거스르는, 즉 여러분 모든 것은요, 가정을 해체하고 나라를 해체하고 국민을 해체하고 교회를 해체하고 모든 것을 다 바꿔놓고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계략인 겁니다. 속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이념의 사상에 사로잡힌 그 목사들은요, 정말로 웃깁니다. 이런 얘기들, 자기네들 진영에서 얘기하는 동성애, 낙태 하나도 언급을 안 합니다. 지금 추미애 사건과 조국 사건 입도 하나 뻥끗 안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네들과 반대되는 진영에 대해서 그런 이슈와 사건들이 있으면은 완전히 달라들어서 물어뜯고 난리도 아니죠. 참 이렇게 사상에 미혹되고 물들면, 사단에 꽉 사로잡히면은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겁니다. 너무 조금 범위가 다른 데로 샌 것 같지만 여러분들 정말로 이런 것에 눈이 뜨여지지 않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냥 아무 관심도 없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기억하십시오. 미혹을 주의하십시오. 미혹되지 마십시오. 분명히 성경은 확실하게 말씀합니다. 낙태는 죄입니다. 낙태는 창조의 질서를, 순리를 거스르는 영리인 것이죠. 여러분들 꼭 주님의 말씀 붙들고 사셔야지 미혹되지 않고 사단 마귀에게 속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낙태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낙태는 죄입니다. 살인죄입니다. 창조를 거스르는 죄입니다. 이것 명심하고 여러분 절대 이것에 휩쓸리거나 동조하지 마시고 말씀 안에서 우리들 확실하게 하나님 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정결한 신부TV 설호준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